어, em tên là gì?
Thơ.
터.
Thơ.
T H O? T H O, 터. 근데 약간 베트남식으로 발음하려면 터. <laughs> 오케이. Em bao nhiêu tuổi?
Hai mươi lăm.
Hai mươi lăm.
Lăm.
어, 이십오 세 터 <laughs> 관리사에게 어, 관리를 잘 받았습니다.
Ừ. Thơ.
어, em số mấy?
Chín sáu.
Chín sáu 구십, 구십육, 육, 육, 구십육. <laughs> 네, 우리 구십육 번의 터 <laughs> 관리사님에게 관리를 받고 싶으신 분은 사전에 전화하셔서 터라고 <laughs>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네, 구십육 넘버 구십육를 얘기하시면 우리 어, 터 어디 봐 뭐, 뭐. <laughs> 우리 터 관리사님에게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빠세 형입니다. 네, 오늘도 방문한 제이드 콩콩바이 네, barbershop 제이드 공공칠 barbershop에 나왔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우리 여기 제이드 공공칠의 슈퍼스타인 우리 노 매니저님의 초대로 개업 일 주년 파티에 초대돼서 그 영상을 촬영했었는데요. 또 이 제이드 공공칠에 찾아와서 또 서비스를 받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또 어떤 관리사분에게 서비스를 받을지 또 자세한 메뉴 가격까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갈까요? Come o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이드 공공칠 어, 가격을 일단 알려드리면 어, 일단 normal 가격은 팔십오 분에 지금 삼십오만 동. 네, 그리고 투걸, 투걸즈 네, 칠십만 동에 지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는 발 씻기, 면도, 얼굴 마사지, 귀소지, 손발톱 정리, 등 마사지, 샴푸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브이아이피 서비스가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서비스는 구십오 분에 사십오만 동, 백오 분에 오십만 동, 백이십 분에 육십만 동, 그리고 투걸즈 구십오 분에 팔십만 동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관리사분 네, 하고 시원한 관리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제 막 시원한 관리를 받고 내려왔습니다. 네, 오늘 또 저를 관리해주신 관리사분 잠깐 인터뷰할 텐데요. 아, 오늘도 관리를 아주 진짜 꼼꼼하고 시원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아, 간단한 인터뷰 해볼게요. 어, Hôm nay xin cảm ơn.
어, em tên là gì?
Thơ.
터.
Thơ.
T H O? T H O, 터. 근데 약간 베트남식으로 발음하려면 터. <laughs> 오케이. Em bao nhiêu tuổi?
Hai mươi lăm.
Hai mươi lăm.
Lăm.
어, 이십오 세 터 <laughs> 관리사에게 어, 관리를 잘 받았습니다.
Ừ. Thơ.
어, em số mấy?
Chín sáu.
Chín sáu 구십, 구십육, 육, 육, 구십육.
Cô cô
<laughs> 네, 우리 구십육 번에 터 <laughs> 관리사님에게 관리를 받고 싶으신 분은 사전에 전화하셔서 터라고 <laughs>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네, 구십육 넘버 구십육를 얘기하시면 우리 어, 더 어디 봐 어머, 어머. <laughs> 우리 터 관리사님에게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또 어, 시원하게 관리를 해주신 우리 관리사분에게, 그리고 촬영에 협조를 잘 해주신 제이드 콩콩바이, 네, 제이드 공공칠 바버샵에 어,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헬미 빠세.
Ừ.
어, 왜, 왜, 왜 싫어? 해줘. 어, 왜?
Thôi.
어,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나 혼자 할게. 아, 잠깐만, 앉아있어.
Cười chưa?
잠깐만. 엔딩은 해야지. <laughs> 오케이. 나 혼자 할게. 오케이? 어?
Thôi.
아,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Người ta hướng nội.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빠세형. <laughs> 감사합니다. Hôm nay xin cảm ơn.
감사합니다.
빠세.